예쁜 만큼 또 집요함도 있어. 안녕하세요. 태천궁 서령입니다. 오늘은 이제 많이들 이슈돼 있는 그 서예지 씨 그걸 좀 풀어달라 그래서 제가 좀 풀어볼게요. 근데 이분은 약간 말하자면 멘탈이 좀 독특해. 그 다음에 이분 외로워. 외롭고 고독해. 근데 늘 남자가 있어도 외로워. 그래서 고독하고 그냥 마음이 항상 허해. 그러다 보니까 오는 놈 안 맞고 가는 놈 안 잡고 딱 그 스타일인데, 이분이 매력적인 것도 있어. 매력적이어서 뭔지 모르지만 이 여자한테만 딱, 속된 말로 서예진 씨한테만 딱 코드가 끼면 그냥 끌려다니는 그 매력은 있어요, 이 여자분이. 그리고 이 여자분은 굉장히 촉도 빨라. 그래서 아, 내가 생각할 때 얘가 이럴 거야 하는 그런 느낌이 있으면 이 여자가 이렇게 말을 하시면 거의 맞을 거예요. 이분은 그런 사주를 갖고 있어요. 그리고 올해는 조금 망신살, 입설구설 있는 해예요. 그리고 이분 재개하냐고 나한테 물어보시던데, 뭐 이분 재개할 것 같아. 이분은 그냥 어머 그것쯤이야. 그냥 올해 이렇게 뭐 속된 말로 좀 올해 좀 재수가 없었어. 뭐 한 좀 쉬었다가 나왔을 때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멘탈도 갖고 있고, 그냥 좀 약간 엉뚱한 멘탈도 있어. 그래서 이분은 충분히 재개 가능하시다. 앞으로 조심하실 게 뭐 약물 중독이나 무슨 어떤 중독에 빠질 위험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시면 되시고, 이분은 아까 얘기했지만 이게 신축일주 이런 걸 갖고 계시더라고, 사주를 봤을 때. 근데 이분은 원래 사주에 약간 집착도 있고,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대로 이렇게 조종하려고 하는 게 있어. 이 사람은 조종을 못하면, 남을 갖다 조종을 하고 흔들지 못하면 못 참는 성격이야. 그래서 이분은 항상 궁중 속의 외로움도 있는 여자분이고, 그렇지만 이 여자분이 남자하고의 인연은 항상 남자가 많아도, 주변에 남자가 많아도 항상 외로워. 채워지지 않는 허함이 항상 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나중에라도 결혼을 한다 하면 뭐 남편이 남편 따로 나 따로를 살던가, 아니면 이혼하는 이혼수가 있든가, 그럴 확률이 많아요. 그래서 이분이 차라리 지금 자기 사주대로라면 뭐 누가 뭐라든가 말든가 이분 신경 안 쓰니까 그냥 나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여자지, 이거 뭐 무슨 이슈 조금 났다고 해서 거기에 기죽고 아 왜 이래 그런 스타일은 절대 아니니까, 여러분들이 보실 때 예쁘잖아. 예쁜 만큼 또 집요함도 있어. 그리고 이 사람 복귀작으로도 다시 복귀할 사람이지 이걸로 주저앉을 사람 절대 아니에요. 나는 나대로 가. My way. 그러니까 이분에 관해서는 누가 뭐라 그러든가 말든가 이분은 꿋꿋하게 좀 잠깐 아씨 올해는 조금 이러네 그러고 좀 잠깐 쉬었다 복귀작으로 다시 나타나실 것 같습니다.